중년의 삶을 바꾸는 취미 TOP5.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. 이 나이에 무슨 취미를 새로 시작해? 혹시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보셨죠? 나이 들면 뭐든 새로 시작하는 게 괜히 쑥스럽고 머리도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고 몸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 슬그머니 포기하게 돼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지금이 바로 삶의 재미를 다시 찾아야 할 때 아닐까요? 중년은 인생의 정리 단계가 아니라 진짜 나로 살아갈 준비를 시작하는 시기입니다. 오늘은 그래서 지금 당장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중년 맞춤형 취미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진짜 쉽고 진짜 재밌고 그리고 진짜 힐링됩니다. 1. 캘리그래피와 그림 그리기. 붓펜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. 오늘 하루도 잘 견뎠다. 나는 내가 참 좋다. 그런 문장을 조심스럽게 써내려가다 보면 내 마음속 무언가가 따뜻하게 녹아내려요. 잘 써야 하는 것도 아니고 잘 그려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손이 움직이는 그 자체가 마음의 명상이 됩니다. 요즘은 온라인 강좌도 많고 문구점에서도 저렴한 도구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조용한 음악 틀어놓고 하얀 종이 위에 내 마음을 하나씩 적어보는 것, 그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직접 해보셔야 합니다. 2. 스마트폰 사진과 브이로그. 우리가 매일 들여다보는 스마트폰, 이젠 그냥 정보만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내 이야기를 기록하는 도구로 바꿔보세요. 동네 산책길에 핀 꽃 한 송이, 아침에 끓인 된장찌개, 반려동물의 엉뚱한 행동. 이런 것들이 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콘텐츠입니다. 특히 중년의 일상에는 젊은 세대가 따라올 수 없는 깊이와 정서가 있어요. 이야기가 있는 사진, 따뜻한 목소리의 영상, 그게 바로 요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콘텐츠예요. 3. 텃밭 가꾸기 and 반려식물 키우기. 요즘 식물 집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작은 화분 하나 들여놓고 매일 아침 물 한 잔씩 주다 보면 이상하게 내 마음도 가라앉고 편안해져요. 특히 요즘엔 집에서도 키울 수 있는 소형 텃밭 키트, 심지어 베란다에서 기를 수 있는 허브, 채소도 많습니다. 손으로 흙을 만지고 시간 따라 자라는 모습을 보는 건 자연 속에서 치유받는 경험과 같아요. 그 식물들이 자라며 삶의 속도도 조금 느려지고 내 안의 여백도 다시 채워집니다. 4. 댄스 스포츠 and 라인댄스. 춤은 젊은 사람들만 추는 거 아냐? 아니요. 중년이 춰야 더 멋지고 더 건강합니다. 리듬에 몸을 맡기면 우울함, 고독, 근심 전부 날아가요. 특히 댄스 스포츠나 라인댄스는 동작이 쉽고 반복돼서 운동 효과도 뛰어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맺을 수 있답니다. 몸도 마음도 가볍게 스트레스 날리고 유쾌함은 덤. 유튜브 영상 따라 하기부터 시작해서 문화센터나 마을 강좌로 확장해도 좋아요. 5. 에세이 쓰기 and 블로그 운영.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그럼요. 살아온 이야기는 그 자체로 인생 콘텐츠입니다. 어느 누구도 당신만큼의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없어요. 자식 이야기, 가족사, 신앙, 실패, 눈물, 회복. 그걸 한 줄 한 줄 써보세요. 쓰다 보면 묻어뒀던 감정이 풀어지고 스스로를 더 이해하게 됩니다. 그리고 누군가가 그 글을 읽고 위로를 받았다면 그건 세상에서 제일 값진 취미가 아닐까요? 나이 들수록 삶이 단조롭고 심심해진다고요? 그건 나를 위한 시간을 안 만들어줘서 그렇습니다. 오늘 소개한 5가지 취미 중 하나라도 관심이 생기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처음은 어색할 수 있어요. 하지만 하루 10분만이라도 해보면 삶이 조금씩 바뀝니다. 중년은요, 포기의 나이가 아니라 다시 피어나는 인생의 계절입니다. 지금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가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